어, 저는 게임할 때는 집중 잘하는데요. 그거는요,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몰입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정신과 전문의 이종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에 관련된 내용으로서 증상과 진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어떤 증상을 호소하면서 성인 ADHD 환자분들이 올까요? 쉽게 설명하면은 학생들과 그 다음에 이제 학업을 하는 사람들과 이제 직장인으로 구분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학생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학생들은 주로 당연히 공부를 하는데 집중하기 어렵다 그러죠. 그런 걸 호소하면서 옵니다. 그러면서 어, 잠깐만 집중이 안 돼요 라고 옵니다. 근데 사실은 집중이 안 돼요 라고 하고 심한 사람들은 뭐 잠시도 집중을 못 한다 라고 얘기도 하고 하지만, 대체로 책을 보면은 책을 계속 펴놓고 보는데 책의 내용이 뭔지를 기억 못한다 그러고, 그 다음에 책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정리가 안 되고, 공부를 하려면은 뭔가 순서를 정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가 진도가 안 나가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근데 많은 부분의 증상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공부하는데 책 내용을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 다음에 앞 내용이 기억이 안 납니다. 저번에 시간에 제가 작업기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책을 보고 나면 그 전께 기억이 안 나는 거죠. 집중이 안 되죠. 그 다음에 공부를 하면서 계속 딴짓을 합니다. 계속 인터넷 창을 띄워놓고 공부하다가 산만해서 핸드폰을 들여다보는 거죠. 가장 젊은 친구들이 호소하는 게 뭐냐면 공부하면서 핸드폰을 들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핸드폰에 자꾸만 눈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이 또 많이 호소하는 게 뭐냐면 계속 앉아있질 못하고 자꾸 돌아다녀요. 저리 떠갖고 여리 가고 딴 거 하다가 또 와서 앉다가 이렇게 하고, 심지어는 오 분 이상을 앉아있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어, 저는 게임할 때는 집중 잘하는데요. 그거는요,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몰입하는 거예요. 게임이나 이런 건 몰입입니다. 그건 집중이 아니죠. 아, 어떤 친구들도 다 게임할 때는 다 몰입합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볼 때는요, 여러분 유튜브 굉장히 오랫동안 아무 생각 없이 보시죠. 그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집중은 아닙니다. 그리고 보통 정리를 못합니다. 계속 어지럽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계속 낮에 졸려요. 피곤하다 그래요. 그리고 잠을 불규칙하게 자죠. 굉장히 충동적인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하고, 그다음에 감정 조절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밖에서는 못하는데 모르지만 집에서는 가족에게 막 화를 내면서 굉장히 충동적인 모습을 보이죠. 친구들한테는 무슨 소리 듣냐면 기분이 변덕스럽다는 얘기도 많이 듣죠. 그 다음에 자꾸 약속을 까먹어요. 친구랑 한 약속 까먹고, 그 다음에 뭘 갖다가 해놓으면은 그 약속을 못 지켜요. 시간을 잘 못 맞춥니다. 그리고 과제가 내주면 과제를 까먹어요. 그리고 과제를 끝날 시간까지 계속 그걸 하고 있다가 겨우겨우 마감 시간을 맞춰서 내거나 못 맞춰내죠. 회사에 취직을 해요. 취직을 하면 업무를 받습니다. 근데 업무 지시를 받는데 그 업무 지시를 잘 이해를 못합니다. 업무 지시를 자꾸만 까먹어요. 그리고 업무를 하다가 딴짓을 해요. 그러니까 자꾸 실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자꾸 위축이 되죠. 그래서 직장인 사람들은 대부분 다 집에서는 굉장히 감정적이고 직장에 나와서는 굉장히 위축돼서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업무 지시를 잘 이해를 못해서 자꾸만 실수하고 거기서 또 딴짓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면서 낮에는 졸리고 그러면서 수면도 제대로 못 자고 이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주로 호소하는 게 불안, 우울입니다. 그리고 자주 젊은 친구들이 호소하는 게 뭐냐면 중독 현상입니다. 게임 중독, 인터넷 중독, 그다음에 조금 나이 들면 이제 도박도 있고요. 굉장히 중독 현상 때 에이디에이치디가 굉장히 많이 겹칩니다. 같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진단할까요? 진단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자세한 병력을 조사하는 겁니다. 자세한 병력만큼 정확한 진단의 도구는 없습니다. 무슨 뭐 설문을 하고 뭘 하고, 우리가 설문을 하고 기초적인 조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병력을 자세히 조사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툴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토대로 해서 면담할 수 있는데, 보통 병력을 자세히 조사하고 그것이 검사 결과하고 일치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진단을 정확히 내릴 수 있는 거죠. 또한 추가적인 진단을 위해서 자가 설문지도 하지만 또 질의응답을 통한 설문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전두엽 검사라든지 주의력 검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추가적으로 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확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구를 쓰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다 합쳐도 정확한 병력 조사입니다. 정확하게 어떤 증상을 지금 갖고 있고 그 증상이 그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주고 있고 그런 것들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 그 원인을 정확히 규명하고 그것을 현재 검사 결과하고 얼마나 일치하는지를 보는 것이 진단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이런 문제를 갖고 있어서 병원을 찾아간다면 정말 자기를 정확하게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병원을 찾아가시기 전에 자기 증상을 한번 이렇게 써보는 거. 난 이런 게 있다, 이런 거 있다라는 걸 써봐갖고 그걸 선생님한테 얘기하면 선생님이 굉장히 정확하게 진단을 내려주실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우울증이 있어도 집중은 잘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에이디에이치디로 인한 우울증과 집중의 저하인지 아니면 우울증으로 인한 집중 저하인지 이거는 구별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거는 명확한 증상이 있어야 됩니다. 증상을 가지고 우리가 구별하는 거죠. 저번 시간에 우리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주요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집중을 못하고 충동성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실행 기능에 저하가 있고 공존질환이 있다고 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진단할 때 집중을 못한다고 옵니다. 집중의 문제는 누구한테나 찾아오는 분들한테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 큰 게 있습니다. 실행 기능은 다릅니다. 실행 기능을 만약에 정확하게 조사하고 정확하게 증상을 잘 나열할 수 있다면 우리는 에이디에이치디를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에이디에이치디로 인한 문제는 다른 질환들에 대한 문제를 배제를 합니다. 이거는 우울증은 부수적인 거다, 이차적인 거다. 에이디에이치디로 인한 집중력 저하가 더 우선이지 우울증으로 인한 것은 또 가미된 것 뿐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을 하게 되면 ADHD 진단을 좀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우울이나 불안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 젊은 분들, 그 다음에 삼, 사십 대 분들이 있다면 오래전부터 불안과 우울로 치료를 받아왔는데 크게 호전이 없었다면, 또한 이런 중독 현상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이제 알코올 중독, 그 다음에 게임 중독, 인터넷 중독, 도박 중독, 운동 중독, 이런 여러 가지 중독 현상으로 오랫동안 치료를 받고 있는데 별다른 효과가 없었던 분들이 있었다면 한 번쯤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존재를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더 선생님이 잘 진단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병원을 가기 전에 자기 증상을 다 써보는 거죠. 자세히 써보는 겁니다. 그냥 어떤 식으로 써도 됩니다. 자세히 써가지고 그거를 선생님한테 보여드린다면 선생님이 좀 더 정확한 여러분의 진단을 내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치료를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정확히 진단하고 증상을 잘 분류하고 치료적인 방침을 잘 정한다면 아, 치료를 통해서 호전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에이디에이치디는 저번 시간에도 굉장히 이질적인 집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굉장히 증상이 천 명이면 천 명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치료 자체도 맞춤형으로 다 달라집니다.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세심하게 그 사람의 특징에 맞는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선생님한테 드릴수록 여러분의 치료는 좀 더 잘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